복 주실 것을 인하여라고 써있죠. 그러면 현재 복을 받은 거요? 받을 거요? 더 엄밀히 말해서 복을 받은 거요? 현재 못 받은 거요? 고통 속에 있어요. 그런데 복 주실 것을 인하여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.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제목을 이렇게 했어요. 따라합시다. 가불신앙.
가불신앙.
더 크게 가불신앙.
가불신앙.
가불은 잘 나갈 때 해요? 어려울 때 해요? 힘들 때 해요? 승리할 때 해요? 가불은 어려울 때 하잖아요. 그러니까 복 주실 것을 인하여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했으니까 현실은 힘들어. 근데 성경은 복 주실 것을 인하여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이렇게 써있죠. 그러면 혹시 여러분 중에 앞으로 어마무시하게 잘 될 사람만 아멘 해봐.
아멘.
허벌나게 잘 될 사람만 아멘 해봐.
아멘.
억수로 억수로 잘 될 사람만 더 크게 아멘 해봐.
아멘.